고대방어구 정령석 박을 때 부위마다 박는 정령석이 정해져 있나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슬롯이 색깔에 따라 틀려져요. 박는 정령석이. 처음에 만드실 때 색깔은 슬롯을 이제 만드시면 슬롯이 닫혀갖고 나와요. 처음에 조합을 해갖고 만들잖아요. 그러면 슬롯이 닫혀있는 상태로 나오는데 그거를 이제 개방을 해요. 어디서? 정령석 컨텐츠에서. 여기 눌러가지고 여기 누르면 이 슬롯이 닫혀있어요. 이게 개방을 10만화된인가 주고 개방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그 정령석 소켓 색깔이 랜덤으로 떠요. 만약에 이 색깔이 내가 지금 이거 체력을 박아야 돼요. 체력을 박으려면 색깔이 녹색이어야 돼요. 녹색깔에는 스탯을 순발하고 체력을 박을 수가 있어요. 녹색에는. 근데 이게 빨간색으로 떴어. 빨간색은 힘하고 민첩밖에 못 박거든? 그러면 어쩔 수 없잖아. 슬롯을 변경을 해야 돼요. 슬롯 변경 이걸 누르면 크리스탈 500개를 통해 갖고 바꾸는데, 이게 이제 바꿨는데 내가 녹색 써야 되는데 아씨 아뿔싸 바꿨는데 또 빨간색이 떴어. 같은 색깔이 뜨기도 합니다. 바꿨는데. 그런데 만약에 빨간색이 아니더라도 파란색이 떴어. 파란색은 위즈랑 인트거든? 그럼 또 돌려야 돼. 근데 또 돌리려고 보니까 한 번, 두 번째에는 이게 또 올라가 있어. 크리스탈 이게 양이 두 번째 돌릴 때는 더 많이 필요해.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10번을 채웠는데 10번을 돌릴 동안 녹색이 안 나왔어. 아, 씨발 망했다. 그럼 이 아이템 버려야 되나? 그건 아니고요. 그 아이템 슬롯 변경권이라고 있어요. 그 가끔 가다가 암시장에 보면 슬롯 변경권이 나올 때가 있거든. 비밀 상점에. 그거 나오면 사놓으시면 나중에 혹시나 이런 불상사가 생겼을 때 초기화가 가능해. 슬롯 초기화. 횟수가 10번을 다 쓴 그거 아이템을 초기화를 시켜줘요. 그럼 다시 이제 500개 해갖고 또 돌릴 수 있어. 자기가 원하는 소켓이 나오면 거기다 이제 또 바꿔. 이런 식인 거예요. 한번 박은 정령석을 빼가지고 다시 쓰실 수는 없고요. 박았던 정령석은 회수는 불가능해요. 근데 박힌 자리에다가 같은 색깔이면, 제가 지금 AGI에 그러니까 순발 107짜리 고대를 박아갖고 쓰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내가 체력을 받고 싶어. 같은 색깔이잖아요. 같은 색깔이면 덮어서 쓰는 거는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이건 아직 제가 실험은 안 해봤는데 아마 가능하실 거예요. 장착에 불 들어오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으니까. 덮어 씌우는 거는 가능해도 박았던 걸 빼가지고 재활용은 안 됩니다, 여러분. 슬롯을 박아져 있는 상태에서 내가 쓰다 보니까 빨간색을 여기다 민첩을 받고 싶어요. 그러면 슬롯 변경을 하게 되잖아. 그러면 기존에 있던 정령석은 파괴돼요. 없어져요. 슬롯은 바뀌고 정령석 박혀있던 거는 뽑아서 회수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라집니다. 오늘은 정령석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로하!